안녕. 2019년 4월 경기도교육청 나형 29번 문제입니다. 여기 킬러 문제풀이라고 썼는데 29번은 킬러가 아니었죠. 예. 좀 많이 쉽죠? 예. 문제 볼게요. 자연수 ABC 순서 쌍을 구하라. 몇 개 있어요? ABC는 모두 짝수여야 한다. 2, 4, 6, 8 이런 거요. 근데 3개 곱했더니 10의 5제곱이다. 이 말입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그러면 A에 들어가는 이게 지금 뭐부터 봐야 되냐면 사실 풀이 별 필요 없죠, 이거. 이렇게 되죠. 예. 얘들한테 ABC한테 적절하게 2를 5개를 적절하게 나눠줍니다. 순서 상관없이요. 개수만 체크하면 되죠. 뭐죠? 중복조합이죠. 예. 5도 5개를 ABC한테 적절하게 나눠준다는 뜻이에요. 그쵸? 그러면 A에 들어가는 개수, 뭐 X 더하기 Y 더하기 Z 이퀄 5개. 우선 뭐 2를 나눠준다고 할게요. 2를 X, Y, Z에다가 적절하게 5개를 나눌 건데 모두 짝수라고 했기 때문에 최소 한 개씩 가져가라는 얘기죠. 알죠? X 대시 플러스 1, 그죠? Y 대시 플러스 1, Z 대시 플러스 1. 이러면은 뭡니까? X 대시 Y 대시 Z 대시는 음 아닌 정수가 되겠죠. 음 아닌 정수. 그러면 X 대시 Y 대시 Z 대시가 2가 될 거고요. 3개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2개를 뽑으세요. 이 말이죠. 더해서 1 빼면 4C2, 4, 3, 12의 반 6입니다. 자, 이게 뭐 한 거예요? 지금 2를 나눈 겁니다. 2를 분배한 거예요. 5도 분배하죠. 그럼 5는 뭐 알파, 베타, 감마라고 할까요? 개수를 5개를, 5 5개 있는 이 5개를 분배를 할 건데 A, B, C 각각에다가요. 하나도 안 들어가도 상관없죠. 왜? 짝수 조건만 만족시키면 되니까요. 그래서 그냥 3HO 세 종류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5개를 뽑아라 그 말이죠. 그래서 7CO, 7CO 는 7C2, 7C는 7, 3, 21. 얘랑 얘랑 곱하면 되겠죠? 21 곱하기 6, 122. 얘가 답이 될 겁니다. 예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